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행복은 최고의 좋음이요, 궁극적인 목적이요, 그 자체로 부족함이 없는 자족성이다. 자, 이렇게 이러한 정의에 따르면 행복이 어떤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으리라는 점은 분명하죠. 우리는 일상에서 너무 자주 행복하거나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어떤 목적한 바를 이루게 되면 행복하다고 느끼고, 또 이내 일이 잘 안 풀리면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또 그런 기간이 또 길게 이렇게 가기도 하죠. 뭐 수많은 예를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에, 연애하는 젊은 친구들에게 있어서 남녀관계에서 데이트가 잘 되면 정말 행복하다, 그런 아주 만족감을 느끼죠. 그런데 이내 서로 싸우거나 갈등이 있게 되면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한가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죠. 행복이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는 정말 좋은 것이라면 인생의 최고의 목적이고 궁극적인 목적이고 또 그 자체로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그런 자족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행복이 어떤 순간의 만족이라든지 어떤 순간의 즐거움이라든지 어떤 일정 기간 동안 어떤 무엇을 가지고 있는 어떤 성취한, 소유한 어떤 상태라든지 이런 것이 아닐 거라고 하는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행복이 순간이 아니라 인생 전체를 통해서 달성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행복을 인생의 궁극 목적이라고 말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이 인생 전 기간을 통해서 달성될 수 있다는 이 점을 비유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니코마코스 윤리학에 나오는 정말 유명한 비유인데요. 인용을 해보면, 한 마리의 제비가 봄을 만드는 것도 아니며 좋은 날, 햇볕 따뜻한 좋은 날 하루가 봄을 만드는 것도 아니다. 이와 같이 행복한 하루, 어떤 행복한 짧은 시간이 지극히 복되고 행복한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아, 그렇습니다. 행복은 한순간, 하루 혹은 인생의 한 국면이나 어떤 단계에서 우리가 성취하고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행복은 인간의 생애 전체를 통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어떤 본성과 기능을 잘 발휘하고 하는 그, 그것을 계속해서 잘 실현하는 어떤 지속적인 활동성이라고 정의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생 전체라고 하는 거시적인 의미와 맥락에서 행복을 이해해야 행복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는 어, 행복을 이렇게 해석하고 정의합니다. 행복은 인생 전체를 통한 좋은 삶, 잘 사는 삶, 성공적인 삶, 어, 노력하는 삶. 다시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면 행복이란 우리 인생의 전 기간을 통한 좋은 삶, 잘 사는 삶, 성공적인 삶, 노력하는 삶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행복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평소 하는 것처럼 뭐 어떤 순간이나 어떤 인생의 국면에서 행복하다고 말하면 안 되나요? 물론 어, 그런 것은 아닙니다. 혹은 죽은 후에야 비로소 행복한 사람이었다고 이렇게 말해야 되나요? 어, 아리스토텔레스가 어, 이러한 어떤 질문에 대해서 답을 내놨는데요. 한마디로 아리스토텔레스의 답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의 최후를 보고 나서야, 그 사람이 죽은 다음에야 비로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었는가를 판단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물론 저, 젊은 친구들은 잘 가지 않지만 어, 저 같은 사람들은 자주 장례식장에 문상하러 가는데요. 어, 그때 고인이 에, 에 대해서 뭐 평가하는 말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 그, 자, 그, 그 죽은 자의 어떤 가족들에게 호상이다. 아, 고, 어, 고인이 아주 인생을 잘 살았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어, 말하자면 우리는 한 사람의 생애 전체를 보고 나서야 그 사람이 잘 살았는가, 성공적으로 살았는가, 행복한 삶을 살았는가를 평가할 수 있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적절하다는 뜻이죠. 어, 그런데 인생은 정말 에, 많이 자주 어, 우연적인 요소가 작동하는 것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운칠기삼이다. 운이 삼십이고 자기의 노력이나 어떤 어, 기운이 에, 사, 어, 어, 운이 칠십이고 어, 다른 요소가 삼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만약에 우리가 그런 운, 행운, 운수의 변화를 주목하게 되면 어, 우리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동일한 한 사람을 두고도 때로는 행복하다고 하고 때로는 불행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어, 그러나 인생의 전체적인 성공이나 실패는 결코 어, 행운이나 운이나 운수에 달린 것이 아닐 것입니다. 물론 인간의 삶은 많은 경우에 운수와 같은 우연적인 어떤 작용 요소, 그런 외적 조건에 영향을 받기도 하고 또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그 운, 행운이 따르는 어떤 조건도 어, 필요하겠지만 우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는 것이죠. 우연은 부차적인 것입니다. 부차적인 따름이죠. 어, 비록 우리가 여러모로 운이 따르지 않고 어, 또 큰 불행을 당한다 할지라도 어, 우리가 고귀한 성품을 지니고 있다면 우리는 불행 속에서도 역경 속에서도 어, 빛을 발하고 그 불행과 역경과 어려움을 견뎌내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인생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에, 노정되어 있는데 에, 그 사람은 어, 정신의 위대함과 고귀함을 가지고 그러한 역경과 어려움을 견디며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능력 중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지속적이라고 할 수 있는 도덕적 성품, 도덕적인 탁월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좋은 사람, 분별 있는 사람은 이러한 어떤 운의 작용을 품위 있게 견뎌낼 힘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요. 현재 우리 한국 상황을 보더라도 그렇고 현재는 항상 불안하고 불안정합니다. 그리고 미래는 어떤 불확실한 측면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확실한 것은 무엇입니까? 확실한 것은 행복은 인간이 추구하는, 모든 인간이 바라는 어, 최고의 좋음이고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행복한 사람은 아주 심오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자기 삶의 의미를 충족해 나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잠깐 동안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한 사람은 인생의 전 기간 동안 자기의 이성에 따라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자기의 이성을 가꾸고 또 성숙하게 만들며 최선의 정신 상태를 가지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어떤 행복의 어떤 내적 어, 조건을 우리가 어, 중요하게 거기에 방, 어, 그거, 거기에다 방점을 찍어서 이렇게 이야기해 봤는데요. 어, 그럼 행복의 내적 조건 말고 외적 조건에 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어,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가 행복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외적인 좋, 좋음들, 좋은 것들, 외적인 조건들이 필요하다, 필요 조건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합니다.
뭐 건강해야 되고요. 뭐 재물도 좀 있어야 되고, 또 사회적 정치적인 영향력이 또 있으면 좋겠죠. 뭐 집안이 또 좋으면 좋겠고, 또 좋은 자녀들, 또 어, 인간의 어떤 삶에서 외적으로 어떤 좋은 것들, 어, 뭐 대표적으로는 어떤 재물 이런 걸 들 수도 있을 텐데, 그런 외적 조건들은 어, 엄청나고 무수하죠. 어, 다양하죠. 어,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근데 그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지 않으면, 없으면, 또, 또 그런 것들이 충족되지 않으면 사실은 행복의 온전한 형태가 흐려, 흐려지거나 또 행복에 도달하는 것이 쉽지 않죠. 이런 의미에서 어, 행복을 위한 외적인 좋음이나 재화가 아, 필요하고 불가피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적인 좋음, 여러 가지 에, 외적인 어떤 필요 조건들이 어, 일정하게 뒷받침되지 않으면 어, 고귀한 일을 행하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하거나 쉽지 않은 일이 되겠죠. 어, 세상의 많은 일들은 마치 우리가 어떤 도구를 가지고 어떤 일을 어, 수행하는 것처럼, 이를테면 친구를 통해서, 뭐 가족과 함께, 또 재물을 가지고, 또 사회적이나 정치적인 어떤 영향력, 힘을 통해서 어, 수행됩니다. 어, 그렇게, 그렇게 이루어지죠. 이런 어, 까닭에 사람들은 어, 그런 외적인 어떤 재화나 어떤 행운을 행복과 동일시하기도 합니다. 어, 여기서 조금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어, 참된 행복을 위해서는 어떤 정신적인 탁월성이나 어, 여러 가지 좋음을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체적인 조건, 육체적인 어떤 건강이라든지 어, 재산과 같은 외적인 좋음이나 어떤 조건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인간의 삶이란 여러 가지 외적 조건과 결부되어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점을 생각한다면 어, 우리는 어, 상식적으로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에 어렵지 않게 동의할 수 있겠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어, 행복에 에, 어떻게 도달할 수 있는가, 행복의 획득 방식에 대한 어떤 문제를 잠깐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문제, 행복의 획득 방식에 대한 문제와 관련해서 어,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가 노력을 통해서 어, 행복에 이룰 수 있는가, 행복에 도달할 수 있는가, 아니면 어, 행복이란 신이 내린, 신이 준 어, 선물인가, 아니면 행복은 우연의 산물, 행운이나 운수의 그런 결과인가. 어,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떻게 답했을까요? 어, 지금까지 에, 에, 공부한 걸로 미루어 어, 짐작해서 여러분은 뭐 답을 알 수 있을 건데요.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답변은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만약에 신이 준 선물이 있다면 행복은 신이 내린 최고의 선물이다. 그러나 행복은 행운이나 우연이나 운수의 결과, 산물이 아니다. 그럼 뭐냐? 행복은 인간의 탁월성에 대한, 탁월성을 성취하기 위한 어떤 노력, 학습, 훈련의 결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어, 덕을 실현할 수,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어진 사람, 이를테면 사이코패스와 같은 그런 도덕성이 아예 없는 그런 사람을 예외로 한다면 어, 보통 사람들은 아주 배우고 어, 자기 스스로 어, 어, 훈련하고 어, 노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그런 어떤 노력의 어떤 가능성이 보통 사람들에게는 항상 열려 있는 거죠. 이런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점에서 보면 어, 많은 어, 사람들은 배우고 또 세심하게 익히고 지속적으로 노력을 어, 통해서 그렇게 한다면 어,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이런 그 노력의 어떤 중요성을 부각해서 어, 미국의 에, 전문가들, 철학자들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학에다 뭐 덕의 윤리 혹은 뭐 행복의 윤리 이런 이름 말고 노력의 윤리학이라는 그런 이름을 붙이기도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운이, 운수, 행운이 에, 에, 그런 어떤 결과, 행운의 어떤 작용이 행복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이렇게 에, 그 표현했습니다. 어, 인용을 해보면 가장 위대하고 가장 고귀한 것을 우연 운수에 맡긴다는 것은 너무도 부조리한 일이다. 너무도 부조리한 일일 것이다. 넌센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행복은 어, 노력과 학습과 배움, 네, 그런 인간의 끊임없는 지속적인 어떤 활동을 통해서 도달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자, 어, 이, 지금까지 한 이야기들을 몇 개의 문장으로 간략하게 요약 정리해 보면 이렇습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 그러니까 뭐 아리스토텔레스의 당시의 사람들도 그렇고 오늘날의 사람들도 그렇습니다만, 그런 사람들의 생각과 달리 철학자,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인간 고유의 능력이 탁월하게 발휘되는 그런 활동이라고 봤습니다. 행복은 인간이 자기의 기능과 본성을 실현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하는 그런 끊임없는 활동이기 때문에 행복은 한순간에 인생의 한 국면에서 한 단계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인생 전체를 통해서 이루어 나가야 되는, 도달해야 되는 그런 최고의 좋음이요, 궁극적인 그런 목적이 되겠죠.
어, 그래서 어, 행복은 우리의 인간의 어떤 생애 전체를 통한 어, 좋은 삶, 잘 사는 삶, 어, 성공적인 삶, 노력하는 삶이라고 어, 해석을 해봤습니다. 어, 어, 나의 에, 이러한 해석이 에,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는 어, 배움과 노력을 통해서, 자기 훈련을 통해서, 끊임없는 어, 노력을 통해서 행복에 이룰 수 있다는 거죠. 자, 마치죠. 감사합니다.